사랑하는 친구 건강 관리. 반려동물 관리의 필수 아이템인 일회용 손가락 물티슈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개와 고양이를 위한 구강 관리 칫솔로 사용하기 정말 간편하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물티슈의 부드러운 촉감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어요. 특히 애완동물의 귀 청소나 입 안 관리를 할 때 부드러워서 반려동물이 거부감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. 그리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오십 개가 들어있는 패키지로 가격 대비 효율성도 뛰어나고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총평하자면 이 제품은 반려동물의 위생관리를 쉽게 도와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이 제품은 LED 조명 애완 동물 손톱깎이입니다. 이 제품은 개와 고양이 모두에게 적합한 다기능 손톱 트리머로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특히 LED 조명이 있어 혈액 라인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디자인과 편리함에 대해 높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손잡이가 그립감 좋고 잘 자르는 성능 덕분에 애완동물 손질이 훨씬 수월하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. 또한 화학 물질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많은 반려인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LED 조명 손톱깎이는 애완동물 관리의 필수적인 도구로 추천할 만합니다. 안전하고 효율적인 사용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권장드립니다. 이 제품은 개와 고양이 헤어케어에 최적화된 브러쉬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본 결과 털 제거와 매듭 관리에서 매우 효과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호평을 받았습니다. 특히 대형개나 짧은 털을 가진 반려동물에게 적합하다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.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점은 사용 후 애완동물의 털이 부드럽고 깔끔하게 정리된다는 것이었습니다. 또한 이가 방지 설계 덕분에 애완동물이 편안함을 느낀다고 하네요. 전반적으로 이 브러쉬는 털 관리에 있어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. 여러분의 반려동물 그루밍 루틴에 추가해보세요.